발품대행소 거기. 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지난 시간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 현장 답사에 이어 오늘은 청약에 앞서 몇 가지 짚어봐야 할 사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청약전 점검 2탄 거기가 궁금하다 편은 사업 개요와 입지, 상품 분석, 분양가, 그리고 청약 이렇게 5부분으로 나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는 수원시 팔달구 팔달 10구역에 조성됩니다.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는 지하 4층, 지상 최고 25층 30개 동 총 3,432세대로 구성됩니다. 이 중 2,165세대를 일반에 분양하는데요. 전용 39, 59, 73, 84, 103 등 총 8개 타입으로 공급됩니다. 입주는 오는 2023년 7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이번엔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가 들어서는 팔달 10구역을 포함한 주변 재개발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수원시에는 팔달구를 비롯해 권선구와 영통구에서 재개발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이 중 수도권 전철 1호선 수원역과 분당선 매교역 인근에서 진행 중인 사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진행 중인 사업은 팔달 6구역, 8구역, 10구역과 권선 6구역이 있습니다. 먼저 팔달 6구역은 수원시 팔달구 교동 155-41 일대 부지에 대지면적 10만 4,443제곱미터, 연면적 37만 5,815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3층부터 지상 15층 33개 동 총 2,586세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이 중 조합원분을 제외한 전용 3구부터 98까지 1,550세대가 일반 분양됐습니다. 입주는 오는 2022년 8월 예정이며 시공사는 현대와 대우건설입니다. 팔달 8구역은 수원시 팔달구 매교동 209-14번지 일대 부지에 대지면적 16만 4,447제곱미터, 연면적 52만 8,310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 52개 동 총 3,603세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이 중 조합원분을 제외한 전용 5구부터 110까지 1,795세대가 일반 분양됐습니다. 입주는 오는 2022년 7월 예정이며 시공사는 대우와 SK건설입니다. 다음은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가 들어서는 팔달 10구역입니다. 팔달 10구역은 수원시 팔달구 세류동 223번 길 23 일대 부지에 대지면적 12만 9,442제곱미터, 연면적 46만 9,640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4층부터 지상 25층 30개 동 총 3,432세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임대 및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일반 분양 물량은 전용 3구부터 103까지 총 2,165세대입니다. 다음 주 청약 일정에 들어가는 팔달 10구역은 오는 2023년 7월 입주 예정입니다.
시공사는 현대산업개발 GS건설입니다. 마지막으로 권선 6구역을 보겠습니다. 권선 6구역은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817-72번지 일대 부지에 대지면적 94,550제곱미터, 연면적 34만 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2층부터 지상 15층 32개 동 총 2178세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임대 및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일반 분양 비율은 약 56.5%로 전용 5구 170세대, 84 734세대 등 1311세대가 예정돼 있습니다. 권선 6구역은 현재 부분 철거 중이며 올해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 분양에 들어가 오는 2023년 준공 예정입니다. 시공사는 삼성 SK코오롱 컨소시엄입니다. 이들 4개 단지를 한 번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팔달 8구역 매교역 푸르지오 SK뷰가 3603세대로 가장 많지만 일반 분양 세대수는 팔달 10구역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가 2165세대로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최고 층수도 25층으로 가장 높습니다. 또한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 건폐율은 약 19%로 4개 단지 중 가장 낮아 동간거리 확보 및 조경 조성에 장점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팔달 6구역은 첫 분양단지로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매교 역세권이면서 수원역 도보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달 8구역은 중고등학교가 단지 안에 있고 초등학교도 개교 예정인 학세권 단지입니다. 팔달 10구역은 세대형 구성이 다양하며 고층의 단지 쾌적성이 좋습니다. 권선 6구역은 초역세권이고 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이들 4개 구역은 시차를 두고 비슷한 시기에 재개발되는 단지로 입지, 브랜드, 시세 등에서 큰 차이는 없어 보이며 이들 단지가 모두 완공돼 입주가 완료되면 이 일대가 1만 2천여 세대의 브랜드 타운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제 교통 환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는 초역세권은 아닙니다. 지난 시간 현장 답사편에서 본 것처럼 단지 남단에서 매교역까지 도보로 10분 넘게 걸렸습니다. 물론 북측에 위치한 동에서는 그 이상 소요되겠죠? 그리고 매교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 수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원역은 수도권 전철 1호선과 분당선, 수인선, KTX 경부선이 지나고 앞으로 GTX-C 노선과 트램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 중 수원역과 관련된 미래 교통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GTX-C 노선입니다. GTX-C 노선은 양주부터 수원을 잇는 74.8km 구간에 건설되는 노선입니다. 덕정, 의정부, 창동, 광운대, 청량리, 삼성, 양재, 과천, 금정, 수원 등 10개 정거장을 통과하는데요. 덕정, 의정부, 금정, 수원 등 4개 정거장 37.1km는 기존 지하철 1호선 노선을 함께 사용하고 나머지 6개 정거장 37.7km는 신설됩니다. GTX-C 노선은 내년 말 착공해 오는 2026년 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요. 노선 관련 변수가 있어 착공과 개통 일정이 미뤄질 수도 있습니다. 이 노선이 지나는 지역의 국회의원과 지자체들이 KTX 연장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안양시는 인덕원역 정차를 요구하고 있지만 인접한 과천시와 군포시는 속도 하락과 통행시간 증가 등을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 성동구는 서울 강북권 최대 환승지인 왕십리역이 GTX-C 노선 정거장에 포함되지 않은 데 대해 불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토교통부는 KTX 노선 연장과 정차역 추가가 타당한지 검토 중으로 알려졌는데요. 지역 간 입장 충돌이 계속되면 아무래도 원활한 사업 추진에 제동이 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수인선입니다. 수인선은 수원과 인천을 잇는 총 연장 52.8km의 복선 전철입니다. 수인선은 앞서 1단계로 오이도 송도 구간 13.1km가 2012년 6월, 2단계인 송도 인천 구간 7.3km가 2016년 2월에 개통해 운영 중인데요. 마지막 구간인 수원 한대앞 구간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20km 길이의 수원 한대앞 구간은 최근 시설물 검증 시험에서 성능과 안전성을 확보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시운전을 거쳐 오는 9월 정식 개통할 예정입니다. 수인선이 전 구간 운행을 시작하게 되면 수원에서 안산, 시흥, 인천까지 환승 없이 이동이 가능하고 현재 약 90분가량이 소요되던 인천 수원 간 전철 이동 시간이 55분으로 단축돼 인천과 경기 서남부 지역의 교통 인프라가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수원 트램 1호선 사업입니다. 수원시는 시내 교통문제 해소를 위해 트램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트램은 도로에 설치한 레일을 통해 이동하는 노면 전차로 대기 오염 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탑승구가 낮아 승하차 시 노약자나 장애인이 이용하기 좋고 전용 도로를 달리기 때문에 교통 체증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시는 지난해 트램 실증 노선 공모에 탈락해 정부 지원을 못 받게 됐지만 사업을 계속 추진할 계획임을 밝히면서 트램 건설을 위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용역에 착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최대 3개의 트램 노선을 발굴해 용인, 안산, 화성, 의왕 등 인근 지역과의 도시교통 연계 체계를 구축한다는 구상입니다. 이는 당초 1개의 트램 노선을 계획한 데서 한 걸음 더 나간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는데요. 올해 연말이 돼야 용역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오산 용인 간 고속도로 소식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올해 초 민간투자사업 심의위원회를 열고 두 건의 민자사업 추진을 심의 의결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오산 용인 고속도로 사업입니다. 오산시 양산동과 용인시 성복동을 연결하는 총 연장 17.3km에 달하는 고속도로입니다. 이 구간에 안영, 서동탄, 세류, 팔달, 서수지 등 5개 IC가 신설되는데요. 자차를 이용하여 서울 강남, 판교 쪽으로 출퇴근하는 수요자들에게는 호재가 분명합니다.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에서는 팔달 IC까지 5분 안팎이면 접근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고속도로는 2026년 개통 예정입니다. 다음은 교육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초등학교 통학구역은 현재 인계초입니다.
그러나 8구역, 매교역 푸르지오 SK뷰의 초등학교 신설이 예정돼 있어 근거리 배정 원칙에 따라 향후 분산 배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단지 가운데를 기준으로 윗동은 인계초에, 아랫동은 가칭 매교초에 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학교는 동부중학군에 속해 있는 학교에 배정됩니다. 산남중, 동성중, 동수원중, 매원중, 수원원일중, 원천중, 창룡중 등 7개 학교입니다. 중학교 배정은 선복수 지원 후 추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지원자 수가 해당 중학교 수용 인원을 초과하였을 경우 컴퓨터 추첨으로 배정하고 수용 인원보다 적은 경우 해당 중학교에 전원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수원중학교는 남부중학군이어서 지원할 수 없습니다. 고등학교 학군은 수원 남부학군 2구역에 속합니다. 평준화 지역인 수원은 1단계 학군 내 배정을 위해 학군 내 전체 고등학교 중 5개 교를 순서대로 선택하고 배정 비율에 해당하는 인원만큼 해당 고등학교에 추첨 배정합니다. 학군 내에서 학교를 배정받지 못하면 해당 구역의 고등학교에서 지망 순위를 반영해 배정합니다. 수원 2구역의 학교로는 수원고, 수원여고, 유신고, 창영고, 곡정고, 권선고, 효원고, 매탄고 등이 있습니다. 수원시는 전통적으로 영통이나 정자지역 학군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팔달 재개발로 대규모 주거벨트가 형성되는 만큼 향후 학군 추이도 지켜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이번에는 생활 편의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가 들어서는 팔달 10구역은 원도심을 재개발하는 단지인 만큼 생활 인프라는 이미 구축돼 있습니다. 대형마트와 백화점으로는 홈플러스 동수원점, 뉴코아 아울렛 동수원점, AK프라자, 롯데백화점 수원점, 롯데마트 수원점, 롯데몰 수원점, 이마트 수원점 등이 가깝습니다. 그런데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 홈페이지 입지 환경에서 다양한 쇼핑시설 중 하나로 홍보하고 있는 단지 바로 위쪽 2001 아울렛 수원점은 6월 말로 영업을 종료할 예정입니다. 이 일대 재개발로 대규모 이주가 진행되면서 수요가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풀이되는데요. 이곳에는 청년 임대주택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 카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동수원병원, 수원중앙병원, 아주대병원 등도 반경 3km 안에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팔달구는 수원시 4개 구 중 공원 면적이 약 106만 제곱미터로 장안구보다는 크지만 영통구, 권선구보다는 작습니다. 공원 면적이 가장 큰 영통구 약 421만 제곱미터의 4분의 1 수준입니다. 물론 구 자체 면적이 작은 것도 있지만 생활권 공원이 아닌 문화공원, 수변공원, 체육공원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나 매교역 일대 재개발구역 주변으로는 녹지 공간이 꽤 있습니다.
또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는 건폐율이 낮아 단지 내 조경 공간이 촘촘히 조성돼 있습니다. 단지 왼쪽으로 수원천이 흐르고 있어 산책과 휴식을 즐길 수 있고 주변으로 팔달산과 팔달공원, 청소년 문화공원, 수원올림픽공원 등을 도보나 자전거를 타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단지와 타입별 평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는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이다 보니 홈페이지에 있는 단지 배치도에서 공간 구성이나 설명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확대된 그림이나 마우스 포인터 부분의 확대경 효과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대략 살펴보면 단지 중앙 부분을 센트럴파크와 플라워 라운지 등 녹지와 조경 공간으로 넓게 배치한 것이 눈에 띕니다. 인동 구성을 보면 가장 큰 평수인 103 타입을 단지 가운데 부분에 배치했고 남단으로 73이나 84 타입을 주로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작은 39 타입은 단지 북단 끝쪽에 두 동으로 구성했는데요. 130동은 1호 라인을 제외하고 모두 임대세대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재개발 단지가 그러하듯 한두 개 동을 제외하고는 조합원 물량이 모두 5층 이상으로 배정돼 있습니다. 출입구는 동서남쪽에 한 군데씩 총 3군데가 나 있고요. 차량은 출입구에 진입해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도록 설계됐습니다. 30개 동이 들어서는 단지라서 동별 조망을 살펴본다는 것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전 세대가 남향 또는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도상으로 보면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 단지 옆에 수원천이 흐르고 가까운 곳에 팔달산이 있어 천과 산 조망을 기대했는데 그곳을 바라보는 세대는 없습니다. 이제 타입별 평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으로 모델하우스 관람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에서 상품을 봐야 하는데요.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는 타입별 평면도를 기본형만 제공하고 확장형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확장형은 isometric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iso는 구조의 입체감은 느낄 수 있지만 정확한 공간 구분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또 최근 대부분의 현장이 그렇듯 치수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때문에 눈대중으로 짐작할 수밖에 없죠. 아무튼 평면은 일반 분양 세대수가 많은 59B와 73A, 84A 타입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59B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59B 타입은 3bay 3룸 구조입니다. 현관이나 복도에 팬트리가 보이지 않지만 거실은 일반적인 59 타입에 비해 약간 넓어 보입니다. 디귿자형 주방이 있고 주방에 딸린 다용도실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2단으로 놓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침실 1에는 부부욕실 앞에 파우더룸과 작은 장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표시해 놓은 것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세대 영상을 보면 확장 시 침실 2 발코니 부분을 드레스룸이나 팬트리로 꾸밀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73A 타입입니다. 73A 타입은 탑상형 평면으로 각 동의 코너 부분에 위치합니다.
단지 좌우를 나눴을 때 좌측에 자리하는 73A 타입 중 일부 세대는 침실 2와 침실 3이 약간 동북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73A는 현관 옆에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크기는 아까 봤던 59B 타입과 크게 차이나 보이지 않습니다. 2타입도 침실 1 드레스룸이 넉넉해 보이지 않네요. 이제 84A 타입을 보겠습니다. 84A는 전형적인 4베이 구조입니다. 특이한 점은 침실 3 앞에 다목적실이라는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수납 강화형 유상 옵션을 선택하면 주방 팬트리로 꾸밀 수 있습니다. 다목적실을 팬트리로 쓸지 아니면 서재로 쓸지는 각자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잘 정돈돼 있고요. 다용도실도 쓸모가 있어 보이네요. 84A는 침실 1 드레스룸이 깊이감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넉넉해 침실 1에 별도 장을 놓지 않고 방을 더 넓게 쓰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가는 같은 평면 타입이라도 층과 동별 라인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39 타입은 2억 6,200만 원부터 3억 700만 원, 59A 타입은 4억 3,300만 원부터 4억 9,200만 원, 59B 타입은 4억 2,900만 원부터 4억 8천만 원, 73A 타입은 5억 400만 원부터 5억 7,200만 원, 73B 타입은 5억 700만 원부터 5억 8,300만 원, 84A 타입은 5억 9,600만 원부터 6억 6,800만 원, 84B 타입은 5억 8,500만 원부터 6억 5,400만 원, 103 타입은 7억 100만 원부터 7억 8,200만 원 수준입니다. 주택대금 납부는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로 나눠내면 됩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59부터 103까지 타입별로 1,460만 원부터 2,190만 원입니다. 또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주방가전, 중문, 팬트리 등 가구 추가 유상 옵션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상 분양가를 살펴봤는데요. 이를 확장비와 옵션을 제외한 3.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로 환산하면 1,840만 원 수준입니다. 그럼 이제 최근에 분양한 주변 단지 분양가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난해 12월 분양한 팔달 6구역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타입별 최고 분양가는 59B 타입 4억 7,700만 원, 74 타입 5억 3,700만 원, 84 타입 5억 9,500만 원이었습니다. 이를 3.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로 환산하면 약 1,720만 원 수준입니다. 이어 지난 2월 분양한 팔달 8구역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타입별 최고 분양가는 59A 타입 4억 6,800만 원, 74B 타입 5억 6,200만 원, 84 타입 6억 5,200만 원이었습니다. 이를 3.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로 환산하면 약 1,810만 원 수준입니다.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분양가가 팔달 재개발 1번 타자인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보다 살짝 높을 것이라는 예측대로 분양가가 책정된 셈입니다. 결국 이 두 단지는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이 각각 78.3대 1과 145.72대 1을 기록하며 청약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수원 센트럴아이파크자이 분양가가 발표되기 전에는 매교역 푸르지오 SK뷰와 비슷하거나 혹은 약간 못 미칠 것 같다는 예측이 많았습니다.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가 매교역 푸르지오 SK뷰보다 입지가 다소 떨어진다는 점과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전매가 풀리기 전에 분양에 나선다는 이유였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예측이 빗나간 셈이 됐습니다. 항간에는 앞서 분양한 두 단지 분양권에 상당한 프리미엄이 붙을 것으로 예상한 조합 측이 일반 분양가를 1,900만 원대까지 주장하다가 6.17 대책이 나온 후 계속 협상을 끌다 투기 과열지구로 분양하기보다는 일찍 분양하는 것이 낫다는 판단으로 분양가 협상을 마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는 6.17 대책 효력이 발생하기 하루 전인 6월 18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분양에 나섰습니다. 분양권 전매나 대출 등에서 투기 과열지구보다 조정 대상 지역 규제가 그나마 낮기 때문이라는 판단이겠죠. 그러나 여기에 변수가 생겼습니다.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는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아파트입니다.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이 없는 경우 9억 원 이하 LTV 50%, DTI 50%가 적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최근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LTV 적용 기준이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중도금 대출 LTV 적용 시점 때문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무주택 세대 처분 조건부 약정을 체결한 1주택 세대로서 금번 신규 규제지역 지정 효과 발생일인 2020년 6월 19일 전까지 청약 당첨이 되었거나 계약금 납입을 완료한 경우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는 당첨자 발표일이 6월 19일 이후인 7월 8일이기 때문에 투기 과열지구 LTV 비율인 40%가 적용될 듯합니다. 이와 관련 정확한 사실 확인을 위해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에 직접 문의해봤습니다. 분양 담당자에 따르면 입주자 모집 공고에 총 분양대금의 50% 범위 내에서 사업 주체가 지정하는 대출 금융기관에서 대출이 가능하다고 명시돼 있으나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따라 중도금 대출 한도 축소 등이 있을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이어 현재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 중도금 대출과 관련한 문의에 대해서는 LTV 비율을 40%로 안내하고 있다면서 잔금 대출도 입주 시점 적용되는 부동산 정책에 따라 금융기관과 협의를 거쳐야 하는 만큼 현재로선 정확하게 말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는 당첨 이후 입주 시까지 분양가의 절반 이상은 조달할 수 있는 자금 계획을 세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앞으로 분양을 앞둔 권선 6구역도 셈법이 복잡해졌습니다. 권선 6구역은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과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분양권 전매가 풀린 후 분양이 예정돼 있지만 조정 대상 지역에서 투기 과열지구로 규제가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매교역 인근 주택 재개발은 입지가 분양가에 반영된 것이 아니라 분양 시점의 분위기가 반영됐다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수원 센트럴아이파크 자이와 권선 6구역이 그 시험지가 될 듯합니다.
수원시 팔달구는 지난 2018년 12월 비규제 지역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이후 이번에 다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됐는데요. 이런 흐름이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 청약 전선에 어떤 영향이 미칠지 자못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청약 관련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는 총 3,432세대 중 이번에 분양하는 2,165세대 가운데 1,257세대는 일반에 공급하고 나머지 908세대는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등으로 특별 공급합니다. 일반 공급 1순위 청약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2020년 6월 18일 현재 해당 주택건설 지역인 수원시 또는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세대주면 청약할 수 있습니다. 수원시 1년 이상 거주자는 1순위 당해 지역으로, 수원시 1년 미만 거주자와 수도권 거주자는 1순위 기타 지역으로 청약하면 됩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이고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입해야 합니다. 단 세대주가 아니거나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 2주택 이상 소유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1순위에 청약할 수 없습니다. 1순위 청약 자격 요건을 갖춘 청약 대상자 중 무주택일 경우는 1순위 가점제로 청약할 수 있고 1주택일 경우 1순위 추첨제로 청약할 수 있습니다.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는 일반 공급 8호 이하의 경우 세대수의 75%를 가점제로 25%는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8호 초과의 경우는 세대수의 30%를 가점제로 70%를 추첨제로 선정합니다. 또 당첨자 선정 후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분양권 전매가 금지됩니다. 청약 일정을 보면 특별공급은 6월 29일 월요일, 일반 공급 해당 지역 1순위는 6월 30일 화요일, 기타 지역 1순위는 7월 1일 수요일, 2순위는 7월 2일 목요일에 진행되는데요. 한국감정원 청약홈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8일 수요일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품대행소 거기가 준비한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 청약전 점검 2탄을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발품대행소 거기.